엔진은 그 생김새는 비슷한데 약간 애들이 일본에서 수입한 건가 이거? 진짜?
그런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냥
기어 케이스도 약간 틀리고 많이. 기어 케이스도 틀리고 앞에는 뭐 똑같고. 대동 6마력 경운기고 벨트 두 개 걸리고 생김새는 이제 거의 또 비슷한데 모델이 DT7575B 대동 75B. 아, 이거 대동. 저 이제 여태까지 농기계 하면서 처음 봤는데 이 모델은 처음 이제 본 모델이에요. 만져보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으니까 만지지도 못했겠죠 당연히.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되게 이제 보면은 되게 오래 보이는데 오래돼 보이거든요. 근데 연식 여기 보면 스티커 이런 게 다 보관이 돼 있어요. 잘. 뭐 이거 보면 합격 번호 97년도로 나와 있고 고무도 삭지도 않고 참, 야, 그래서 로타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. 바퀴까지는 안 나오는데 다리 로타리도 이게 변속을 로타리 변속이 3단까지 2단까지 있네. 2단 역방향도 역방향 얘는 역방향 1단 2단 로타리 기아가 있고 기아 핸들 높이도 현재 나오는 것보다도 더 이제 세련되게 만들어놨네. 이게 더 세련되게 만들어놨고 디자인도 더 세련되네. 이건 체인이 이제 이렇게 인출이 돼서 동력이 되는 거고 이게 뭐냐 클러치 와이어 같은데 로타리 클러치 같은데 일단 카바를 열어봐야 될 것 같아. 이거는 어떻게 되지? 시동이 이제 안 돼가지고 들어왔는데 시동은 벌써 여기서 옆에 카바는 다 뜯어봤네. 근데 보니까 지금 그 얘가 약간 안 움직여요. 지금 보니까 누가 뜯었었는데 또 시동을 안 돼가지고 이제 시동 좀 하고 전체적으로 한번 봐달라고 하는데 일단 시동부터 한번 걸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시동부터.
6마력 경운기 6마력. 이 분무기도 이렇게 여기 이렇게 달려있는 거 보니까 그 동력 인출하는 부분이 여기인가? 같은데 여기가 맞나? 일단 한번. 참 희한하게 생겼네. 이 가버나가 지금 안 움직이는데 가버나가 좀 이 정도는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이제 이게 가버나가 내려와서 불안자 기름 양을 조정 이렇게 해주는데 안 움직이는 거 보니까 지금 여기서는 이게 살짝 움직여요. 살짝은 움직이는데 지금 살짝은 움직입니다. 살짝 아주 조금만 움직이는데 더 움직여야 되는데 이게 이 불안자가 이제 붙었거나 아니면 모르기는 건데 여기가 뭐 잘못됐는데 여기가 잘못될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불안자가 한동안 안 써가지고 붙지 않았나 싶어요. 불안자를 한번 이제 탈거를 해서 확인을 한번 해봐야, 불안자를 한번 탈거를 해서 불안자 확인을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. 뭐 기름도 뭐 아유 매란도 없겠지 뭐 이거. 기름 색깔이 이상하네. 기름 색깔이 이상해. 하도 오래돼가지고 아우 이상한 냄새 나네. 기름에서 아우 아우 이게 뭔 냄새 이거. 아이고 실타도 안 들어있고 아무것도 없네. 힐타도 없고 기름은 가득 기름 들어있는데 우와 왜 빨갛냐. 야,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. 오일 색깔이 하얗지가 않고 빨개요 빨개. 아이 참 심각한데 이거 상태가 심각해요. 매란도 없어요. 매란도 없어.
이렇게 그런 거 그냥
아니 높아서 도저히 안 돼. 아무래도 안 나요. 그래. 세 개 다면 좋지. 어차피 다른 세 개 다른 똑같아. 뭐 일단 유도잖아.
와, 씨, 탱크는 못 쓰겠네.
바로 뭐가 그리 많아.
뭐요?
아이고.
어이구야.
심한 건 많이 없는 거.
야, 이 탱크는 못 쓰겠다.
근데 이게 나올려나? 6마리짜리가?
뭐, 알아봐야지, 뭐 또.
6만짜리 뭐
안 나올 거야.
그러니까
이 6만 원짜리 요즘 뭐 이거
이게 보니까 틀리도 틀리고 다 틀린 거야. 이게 똑같은 게 거의 없어.
어.
자, 옆에 기아 케이스도 이게 갈리기처럼 딱 두 개가 돼 있습니다. 갈리기처럼. 보통은 이렇게 기아가 많은데 밸런스 기아하고 막 캠축하고 막 많이 붙어 있는데 얘는 딱 두 개가 있네요. 이렇게 신기합니다. 야, 갈리기 엔진 같네. 꼭 갈리기 엔진. 압축은 좋고, 기름만 조정해주면 잘하면 걸릴 것 같은데 이게 노즐도 의심스럽고 이제 현재 일단 불안정하고 기름통이 문제네. 붙었어요, 붙었어. 이게 이 로라로 들어가서 튀어나오지도 않고 얘도 지금 안 움직이고.
비슷한 거
8마리짜리 비슷한 거 같은데?
아니야, 비슷하면서도 약간 틀린 것 같은데?
어?
비슷하면서도 약간 작은 것 같아 이게.
그러네. 약간 작다.
예? 천상 불안자를 분해를 해가지고 청소를 해가지고. <laughs> 아, 네.
얘들 간단하네?
기아도 두 개요. 아이씨. 예. 불안자가 붙어가지고 가반하는 괜찮았네.
노즐도 또 방식이 틀리다?
노즐? 일반이지 뭐. 일반인데 생긴 게 이상하게 생긴 거지 뭐.
얘가?
노즐도 희한하게 생겼어. 야, 수리가 가능할라나 모르겠네. 수리가 가능할 것인가 과연.